이곳을 갔다가 뇌졸중이? 무심코 한 자세의 위험. 미용실 갔다가 뇌졸중이 왔다고요? 머리 감고 염색받고 편히 기대던 그 자세. 그게 뇌졸중을 부를 수 있다는 사실 들어보셨나요? 미용실 뇌졸중 증후군. 의자에 앉은 채로 목을 과도하게 뒤로 젖히는 자세. 이게 문제였습니다. 이 자세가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고 혈전을 만들어 뇌로 가는 피를 막아버릴 수 있습니다. 뇌 혈류 차단 뇌졸중 위험. 그리스 연구진이 54년간 분석한 결과 전 세계에서 54건의 사례가 보고됐고 80%가 여성이었습니다. 증상으로는 현기증, 목 통증, 시야 흐림, 두통, 말 어눌함, 감각 이상. 이런 증상이 미용실 다녀온 직후나 며칠 내에 생긴다면 즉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. 시간이 생명을 살립니다. 예방도 가능합니다. 목을 뒤로 젖히는 시간을 3분 넘기지 않기. 목 밑에 수건이나 쿠션 받쳐두기. 의자 세면대 높이 조절. 작은 습관이 생명을 지킵니다. 무심코 한 자세 하나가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. 미용실에서도 내 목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.